안녕하십니까. 구조영어 프리토킹 카페지기 동사별 구조쌤입니다. 이번에는 어, listen이라는 동사가 어, 요런 구조를 취했을 때 어, 이, 이런 구조 문장 올바른가요? 라는 예, 질문으로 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네. 이런 생각을 해보셨나요? 근데 어, 시청자님, 저 이, 이게 올바른 그 문장인가요? 어, listen이라는 동사는 어, 어, 이해하려고 이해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유의해서 경청하다 이 뜻이죠. 어, hear, hear, 어, 어, 들려서 듣다. 예, 소리가 들리니까 듣다. 그 뜻과는 상당히 그 대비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에 얼음 있죠. 네. 그래서 음, 유의해서 듣다는 그 의미로는 listen을 써야 되죠. 그냥 어, 뜻은 동일한데, 그쵸? 예, 이것도 듣다, hear도 듣다잖아요. 들리는 걸 듣다. 이것은 들으려고 듣다. 이건데요. 음, 일단 먼저 음, 나중에 이거 저기 <laughs> 조금 이따가 올바른 여부를 저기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listen, 어, 주 이거 이게 이제 몇 형식 구조죠? 예. 네, 삼형식 구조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러면 <clears throat> 여기서 어, 이 listen 동사는 어, 몇 형식 구, 사용 가능한가요? 일 형식 하고요. 이 형식. 예. <clears throat> 네. 일, 이 형식 어, 구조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음, 근데 미국식이에요. 이 형식은. 미국식. 예. 영국 사전에는 나타나질 않습니다. 그, 그러면 말이죠. <clears throat> 일단은 그 요것을 갖다가 이렇게 한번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쉽게 이해하시도록 S, V, 이제 O라는 게 있습니다. 이런 구조에서 그러니까 어, 음, 음, <clears throat> 이거, 이거는 몇 형식 구조죠? 예. 삼형식 구조지 않습니까? 그쵸? 삼형식 구조인데, 예. 여기서, 예. 어, 여기 hear, H E A R이 놓였어요. 그리고 여기에 L I S T N이라는 동사가 놓였습니다. 그럼 요게 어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사용 가능하나요? hear는 삼형식 구조 사용 가능하나요? 어, 삼브이라고 써드리고 예, 가능합니다. 근데 listen은요? 요거는 안 됩니다. 틀렸습니다. 이거는 사전에 표기되어 있는 거예요. <laughs> 제가 요약해 드리는 거죠. 예. 음, 이것도 이제, 어, 들리다, 이제, 아, 듣다, 그죠? 듣다, 듣다지 않습니까? 똑같은, 그, 비슷한 뜻이에요. 똑같은 뜻이죠, 사실은. 근데, hear는, 어, 들리니까, 들린다, 들려서 듣는다. 이 목적어를 듣는데, 들려, 들리니까 듣는다 이거죠. 근데 he, listen은 이제, 그, 그, 일부러 듣다 이거잖아요. 어, 근데 구조 자체에서 못 써요, 이게. 그러니까, 어, listen 목적어. 그러니까, 어, do you hear me? 내 말 들려요? 이렇게 쓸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listen을 do you listen me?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해보셨느냐 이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게 <clears throat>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아, 같은 뜻인데, 그쵸? 예, 같은 뜻인데 왜 hear는 이게 안 되고 이게 되고 listen은 이게 안 되느냐, 삼형식 구조를 취할 수 없느냐. 이게 바로 어, 동사별 구조예요. 동사가 예, 구조를 결정하는 거죠. 이런 데서 혼동이 온다는 말입니다. 우리 한국 분들 입장에서는 어? 또 동일한 뜻이고 그러면 그냥 목적어 놔도 되지 않을까? 근데 왜 안 될까? 사전에 그렇게 안, 쓰면 안 된대요. 그러니까 이게 이거 웃기는 <laughs> 아, 이게 희한한 언어 아닙니까, 솔직히. 아, 안 그렇습니까? 희한한 언어잖아요. 왜 이렇게 썼을, 왜, 왜, 왜 이럴까요? 저도 궁금합니다, 사실. 그러나 저는 이러죠. 아유, hear는 목적어를 놓고 쓸 수 있고 listen은 쓸 수 없다고 하니까 그게 이제 어, 영어 학자님들, 교수님들께서 그 표준으로, 그쵸? 예. 사전에도 표기하셨고 규정하셨으니까 따라야지 어떡합니까? 그들의 어법이라는데요, 뭐. 그렇죠? 예. 음, 그런데요, 이제 여기서 음, listen to로 하면은 이제 됩니다. 이게 여기, 여기다가 일단 다시, 다시요. 예, 다른 표현으로 L I S T E N 하고요. 예, 하고 to 하고 이렇게 하면은 맞아요. listen to로 하면은 이제 맞습니다. 이게. 이게 올바릅니다. 이게. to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일형식인 거예요. 그렇죠? 어, hear 목적어는 삼형식이고 listen to 목적어가 하면은 이제 to 목적어가 이제 이제 부사구로 처리돼서 일단 이제 눈으로 보기에는 일형식으로 되는 거예요. 의미상으로는 listen to가 하나가 돼서 이제 삼형식처럼 의미 저기 할 수 있지만은 형태상으로는 이제 일형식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요. 이제 이렇게 해서 그러니까 이 to, 항상 이 to를 염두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listen한 동사는 항상 to를 놓고 쓰셔야 되는 거예요. 예, 이게 중요합니다. listen이라는 동사는 항상 to를 놓고 써야 된다. 그러니까 listen to, listen to, listen to 하고 연습하셔야 돼요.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연습하시면 listen 다음에 바로 목적어를 놓을 생각을 못 하시는 거죠. 습관적으로 listen to me, listen to him. 예. 그리고 뭐 listen to music 뭐 한다든지, 예. 뭐 그 <clears throat> 뭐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음, 뭐, 뭐, 뭐 그가 하는 말 귀담아 들어요. Listen to what he says. 이렇게. Listen to what I'm saying. 내가 말하는 거 귀담아 들어요. <laughs> 그러니까 listen to라는 건 참 재미있어요. 그러니까 유의해서 듣는 것도 있지만요. 어떤 사람의 그 말을 듣고 따르는 거 있잖아요. 예? 왜 말을 안 들어? <laughs> 이런 말을 할 때 우리 소리만 들은 게 아니라 그 따르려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렇죠? 네. 아이, 그러니까 그러잖아요. 아유, 우리 애는 말을 안 들어요. <laughs> 그거는 아, 소리를 못 듣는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말한 걸 따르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런 뜻으로 listen, listen to가 쓰인다고요. Hear는 그게 아닌데. Please listen to me. 내 말 좀 들어. 내 말대로 좀 해. <laughs> 이런 느낌이 있는 거죠. 어쨌든 그건 그렇고요. 음, 예, 꼭 to가 따라다녀야 됩니다. 이게. 근데 물론 그, 어, 집 주, 주의를 끌기 위해서 listen 하고 말할 때는 있어요. Listen. 그죠? 이봐요. 들어봐. Listen. 뭐 이게 누구를 있잖아요. 주의를 끌 때 그냥 그럴 때는 있어요. 뭐 어쨌든 어, 그렇습니다. 근데 어, 목적 뭐 뭔가 명사 예를 들면은 뭐 내 말 좀 들어 그러면 listen to me, to를 꼭 넣어야 돼요. 예. 그리고 음, 아, 어쨌든 이거는요 의미상으로 다르기 때문에 어, 내 말이 들립니까 할 때는 hear를 써야 되고 어, 내 말을 들으시오 할 때는 to, listen to를 써야 되고, 예, 이런 게 있어요. 어, 들을 수 있냐 하는 뭐, 뭐 그런 들을 능력이 있냐 할 때는 hear를 써야 되고요. 예, 어, 예, listen to 쓰면 안 되는 거죠. 예. 저 동물은 들을 수 있어요 할 때는 이제 hear를 쓰는 거고. 자, 어쨌든 간에요. 이제 음, 음, 그러면요, 지금 저기 그 이게요. 음, 어, 아, 참, 이게 이형식, 이형식, 이형식으로도 쓰는 경우가 있어요. 미국에서는. 예? 예. 예. 그래서 아, 그 표시를 또 해드리겠습니다. 예. S, V, C 아닙니까? 이형식 구조가. 그렇죠? 예. 이게 이형식 구조인데, 여기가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음, 그러니까 이제, 어, 여기 있잖아요. 어, L I S T E N, 예, T N이고요. 여기, 여기, 여기가 이제 R I G H T, 예, 이거예요. 그러면 이제 형용사지 않습니까? 그쵸? 아니, 여, 여, 그리고 여기, 여기에다가 이제 만약에 그냥, 어, 그냥 it listens 이렇게 s를 붙여야겠네요. 삼형식 단수. 그쵸? S를 붙여야겠죠? 그러면 <clears throat> 이게 형용사잖아요. 그쵸? 보어, 그럼 보어 역할을 하게 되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이게 동사잖아요. 이게 주어고. 근데 형용사가 만나는 건 이것은 이형식이란 말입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그 it is right. 그것은 올바르다. 그렇게 들린다. 예. 그래서 이게요, 음, 그 생각된다. 예? 예. 어, 그것은 올바르다고 들려서 생각된다. 이런 식으로 쓰일 때가 있어요. 이거는, 이거는 미국, 미국 구어입니다. 미국 구어. 예. 이거는 이제, 예, 여기다 써드려야지 또 이제 또, 또, 또 나중에 또 혼, 혼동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거는, <clears throat> 음, 이거는요, 예, 미국 구어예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미국에서 거주하신다든지 할 때 미국 국민들, 미국인들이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다는 거예요. listen을 가지고 형용사 나와가지고 옳다 그르다 할 수 있잖아요. 예를 들면 it listens wrong. 야, 그 틀린 것으로 들린다. 예, 이게 마치 사운드처럼요. 사운드. 사운, 사운드 아시죠? 사운드. 소리를 내다? 어, 뭘로 들린다. 이게 사운드하고 비슷한 거예요. 근데 이제 사운드는 영미 공통으로 쓰는데, 예, 이것은 이제, 음, 어, 들린다, 생각된다. 예, 예, 음. 어, 여기다 또 써드릴까요? 음. 아, <clears throat> 그, 예, 요거는 이제, 음, 들린다. 뭐로 들린다? 뭐, 뭐로 생각된다. 이렇게. 이런 뜻이에요. 예. 그러니까 들리는 거랑 생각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미국, 어, 미, 이제 요게 이제 미국 구, 구어로 이렇게 구어로 이렇게 쓰인다 이겁니다. 네, 요, 요게요. 네, 네.
요거는 미국 국어식이다. 자, 어쨌든 간에요. 그렇고요. 영국식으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 이렇게 영화, 미국 영화나 미국 드라마나 미국 자료에는 이렇게 나타날 수 있다는 거예요. 아셨죠? 저 아셨죠? 여기 그러면 listen right 있고 listen wrong이 있고 막 할 거 아닙니까? 그죠? listen good 뭐 이런 식으로 옳다, 옳은, 그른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그런 건 이제 쓰일 거예요. 그, 자, 그러시면요. 일단 중요한 건 이제 이거 이거보다도 이거잖아요. 또, 어, 똑같 같은 뜻인데 예, 가, 거의 같은 같은 뜻이죠. 뭐 같은 뜻, 뜻이지만 예, 사용 구조가 다르다. 그죠? 뜻은 같지만 음, 뜻은 같으나 예, 사용 구조가 다르, 다르다. 이거 이, 이거거든요. 그렇죠? 예. <clears throat> 예, 이렇게 좀 화면을 조정해 드리겠습니다. 예. 음, 여기서 <clears throat> 어, 같은 뜻이나 어, 어, 사용 취하는 어, 사용 구조가 다르다. 가, 네. 같은 예, 같은 뜻. 예. 그러나 어, 구조 다름. 그쵸? 예. 같은 뜻인데 그러나 구조 다르다 이거죠. 이것은 뭐냐면 이것을 이제 그 이런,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아시고 계셔야죠. 예? 뭐 이거 뭐 암기하실 필요 있습니까? 그냥 어 그렇네. <laughs> 끝. 그렇네. 어 hear는 어, 어 듣다 듣다인데 hear는 목적어 놓고 바로 쓸 수 있네. listen은 안 되네. listen to 놓고 쓰면 되네. 끝. 그쵸? 이걸 뭐 암기하실 필요 있어요? 이런 이야기나 이런 화면은 잘 기억나시지 않습니까? 어디 여행을 가셨어요. 가시다 보니까 어떤 어떤 남, 어떤 형태의 나무가 있고 어떤 길이 있고 어떤 그 모습 집들이 있고 그 모습 그대로 기억나시잖아요. 이거 그냥 그대로 기억나시면 되죠, 뭐. 그쵸? 이 화면, 지금 보시는 화면을 탁 사진 찍어 놓으십시오. 예. 그러시면은 이제 기억이 잘 나시는 거예요. 네. 이런 이제 그런 이제 이런 게 같은 뜻이지만 구조 다르다. 이게 왜 그렇습니까? 이게 동사별 구조예요. 동사별 구조. 동사별로 구취하는 구조가 다르다 이겁니다. 우리는 흔히 그러잖아요. 우리 학생들 이제 어, 어 예를 들면 오형식 구조, 일형식 에스브이, 이형식 에스브이씨 하니까 모든 동사를 갖다가 다 갖다 놓아도 다 되는 줄로 착각한다니까요. 학생들한테 물어보세요. 그렇게 생각한다니까요. 그러면 아니면 왜 아닙니까? 라고 물어 지금 또 거꾸로 질문하죠, 학생들이. 그럼 어, 답변은 어떻게 됩니까? 동, 각 동사가 취하는 구조가 다르다. 정해져 있다 이겁니다. 예. 아, listen to는 listen이라는 것은 회화에서 많이 사용되죠. 그렇죠. 예.
그렇잖아요. 우리 대화할 때, 아, 내 말 좀 잘 들어봐요. Please listen to me. 이렇게 listen to me, listen to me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그래야지 뭐가 대화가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런 게 이제 listen이 의외로 많이 나오는데 이건 사용 구조는 단순해요. 일형식과 이형식분이 못, 안 사용해요. 영국에서는 이형식도 안 사용해요. 그냥 이거예요. 그냥 listen to 그냥 간단해요. 그냥. 근데 hear는 복잡해요. 그렇죠? 예. 음. 그것도 이제 동사별 구조예요. 네, 일단은요. 아, 아, 이제, 이제, 맹, 이제 무슨 말씀을 제가 설명을 드렸는지 이해하셨을 거라고 이제 생각합니다. 네, 예. 그, 음, 어, 이거는 사전에 이렇게 표기된 걸 제가 요약해 드린 겁니다. 제가 만들어낸 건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그 구조는 올바른가요? 여기, 여기에서 이제 보셨듯이, 예, 답은, 예, 예, 답은, 답은 뭐죠? 이제 그냥 아니요. 예. 여기다가 그냥 예, no 이렇게 그냥 <laughs> 아닙니다. 예, 예, 아닙니다. 네, 제, 음, 아, 이런 그 뭐, 어, 어? 우리 이런 개념 없이 생각 없이 영어 문장을 접하시면, 그렇죠? 예, 예. 이런 실수를 하실 수 있죠. 그냥 어, hear 목적어 되니까 hear me 그러니까 listen me 이렇게 할 수 있는, 예, 잘못된, 예. 어, 그래서 명확한 구분 의식, 예? 예. 그러니까 어, 그냥 동사 뜻만 기억하시면 안 돼요. 이 listen이라는 동사는 뭐 유의해서 듣다, 뭐 그 뜻만 아시고는 아, 이 동사는 알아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 listen에 이런 상 이런 그 이런 거 있잖아요. to를 꼭 넣고 써야 된다든지 이런 사용 내용. 어, 또 hear하고는 사용 차, 구조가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히, hear는 어, 일형식 사용 몇 형식 사용할 수 있어요? 형식은 hear는요? 예, 일단 아, 그, 아, 줄이겠습니다. 자꾸 제가 어, 시간을 자꾸 저기 그 끌고 가는 느낌이 들어요. 정말 어, 그건 또 따로 해드리는 게 낫습니다. 어, 지금 어, 십칠 분, 십팔 분 좀 돼갑니다. 네. 어, 그건 또 다음에 저 제가 올려드린 강의 다 있 죠. 예, 그거 보시거나 예, 그러시면 될 것입니다. 일단은 아, 이걸 보시고 저는 이런 생각 들어요. 제가 왜 이렇게 질문 드렸나요? 그럼 어, 예, 이러면 어, 그래서 이거 많이 보는 동사인데, 그죠? 익숙한 동사인데 이런 구조 딱 생각하시면 어, 긴가민가 하시는 거죠. 처음에 딱 이렇게 질문 드리면 딱 질문 드리면 올바른가요? 이렇게 하고 딱 질문 드리면 어, 글쎄요. 다들 맞지 않을까요? 올바를 것 같은데 틀렸나? 뭐 이런 식인 거예요. 아, 이거는 올바르다. 이건 틀렸다. 이렇게 딱 말씀하시는 분이 없어요.
그렇죠? 어, 그러면은 예, 문장 검수를 못 할 수 있는 능력이 안 되신다는 거죠. 문장 검수 능력이요. 문장 검수 능력. 그렇죠? 예. 문장 검수 능력. 내가 영어로 작문했어요. 예를 들면은. 근데 그걸 내가 다 올바른지 그른지를 갖다가 본인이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모르니까 어 이거 내 말, 내가 말할, 말하려는 문장이 맞는 거야 틀린 거예요. 모르니까 두렵죠. 그러니까 입이 안 열리는 거죠. 그렇죠? 확실히 아셔야 된다고요. 이거는 안 된다. <laughs> hear는 된다. 어, 이상하다. 이거는 안 되네. 그렇게 기억하시면 더 잘 되는 거죠. 그렇죠? 정확하게. 예. 그래야지 확실한 답을 하실 수 있어야지 실력입니다. 아, 이 구조 사용할 수 있나요? 없습니다. 아, 실력이 있으시네요. listen이라는 동사는 몇 형식으로 사용할 수 있죠? 일형식만 사용합니다. 그러나 미국에서는 이형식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구어로. 딱 이렇게 다시면 아우, 정말 실력 좋으시네요. <laughs> 라는 대답을 더 주시는 거죠. 그럼 listen은 어떤 식으로 사용하나요? listen은 어, listen은 to를 꼭 붙이고 그 다음에 목적어를 놓고 사용합니다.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laughs> 그렇죠? 아, 무슨 질문을 하면 딱딱딱 답이 나와야지 실력자라고. 그, 그죠? 어, 평을 들을 수 있는 거죠. 그죠? listen은 무슨 뜻입니까? 아, 뜻은 아, 유의해서 듣다. 그건 실력이 아니잖아요. 네. 자, 네. 음, 일단은 어, 생각해 보자라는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어, 우리 시청자님께서 어, 예, 어, 이러한 그 어, 내용을 보시고 아, 저런 저런 면도 있었네 하고 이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동감하셨으면 좋겠고요. 역시 동사별 구조, 예, 이게 동사별 구조죠. 뭐, 예, 또, 또, 또 써드려야겠습니다. 그래서, 예, 음, 이게 바로 뭐냐, 동사별 구조 <laughs> 이렇게요. 이게 이렇게 어, 써드리면 아무래도 이제 우리 이제 학습자님께서 확실, 확실한 기억이 잘 되실 거예요. 이거 사진을 찍으실 거니까요. 그죠? 마음은, 마음의 눈으로 탁 사진 찍으십시오. 그럼 왜 구분을, 왜 동사구조 구, 구분을 해드리느냐? 나중에 이런 거 갖다가 찾으실 때, 예? 찾으실 때 동사별 구조 키워드로 탁 찾으시라는 겁니다. 쭉 하면 쫙 나오니까요. 그래서 이거 키워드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키워드. 예? 동사별 구조. 예? 예. 그렇죠? 예, 동사별 구조면 쫙 나온단 말입니다. 예, 또 이런 뭐 이런 뭐 키워드 치기 힘드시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저 어, 이 정도로 예, 어, 도움이 예, 되셨을 거, 어, 되셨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